여섯 번째, 사업 설명을 하고 나면은 후속 관리를 해야 됩니다. 후속 관리. 후속 관리, 팔로우 업, 팔로우 스루를 해야 됩니다. 팔로우 업은 사십팔 시간 이내에 사십팔 시간 이내에 반드시 다시 전화를 해서 recheck를 하는 겁니다. 상품을 팔아놨어. 상품을 팔아놨는데 예를 들면은 뭔가 상품에 대해서 어떤 사소한 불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고 오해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답을 해주면은 되는데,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상품이 아니다 보니까 사람들은 익숙한 브랜드가 아니면은 뭔가 조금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써보기 전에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약간의 오해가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바로 전화를 해서 풀어줄 필요가 있다 하는 거예요. 제품에 대해서나 아니면 사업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을 하겠다고 회원 등록 신청서 하나 써놓고 가니까 옳다구나 하고 이제 큰 라인 하나 생겼다고 내버려 뒀더니 일주일 내에 아무 소식이 없어. 전화해 봤더니 어, 그날 와가지고 우리 남편한테 얘기했더니 이런 일 하기만 하면 다리 몽댕이 부질러 버린다고 지금 해가지고 나 깨갱하고 지금 방콕하고 있거든. 요렇게 나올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일주일 동안 내, 내팽개 쳐놓으면은요 힘 다 빠져가지고 다시 끌어내려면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런데 사십팔 시간 이내 딱 얘기를 했더니 어제 저녁에 우리 남편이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나 속상해 죽겠다 그러면은 그때는 얘기를 좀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일주일 열흘 지나고 나면은 자기도 마음속에서 다 정리해버리고 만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속상해 죽겠다 요거 꼭 하고 싶은데 곧 꼭 하고 싶다는 생각이 남아있을 때, 야, 니네 남편 얼마 있으면 퇴직해야 되는데 네가 대책을 세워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남편한테 어? 당신 퇴직하고 나서도 나 계속 먹여 살, 살릴 수 있냐고 그 대책 한번 내놓으라고, 내가 그것 때문에 내가 이 사업을 하려고 한다고 하면서 한번 얘기 한번 다시 해봐라. 이렇게 코치를 해주면은 남편한테 그렇게 얘기했더니 남편이 대체 생각해 보니까 깝깝하거든. 그래서 음 그렇게 얘기했더니 아이고 나는 모르겠고 알아서 하려면 하라고 그러더라. 이렇게 하면은 옳다구나 하고 땡겨서 데리고 다니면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사십팔 시간 이내에 반드시 recheck를 하라. 이게 follow-up입니다. 그럼 팔로우 스루는 뭐냐? 한번 recruiting 한 사람은 끝까지 성공을 시킬 때까지 여러분들이 챙겨야 된다 이거예요. 그런데 대개 어떻게 하냐면요, 몇 개 물건 사고 나면은 아이고 쓸 때까지 가만 놔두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조금 움직이는 것 같으면은요, 요게 소실적 쪽 챙기느라고 요거 팽개쳐 놓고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안 되는 겁니다. 대실적 소실적 가리지 말고 정말 내가 성공하는 것보다도 내가 recruiting한 내 파트너가 성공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한 사람을 recruiting 하면은 팔로우 쓰루를 해서 끝까지 챙겨가지고 성공자를 반드시 만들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